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워우워. 네, 저는 2PM의 우영을 맡고 있는 우영입니다. 네, 여기는 저의 친구 삐용이에요. 네, 오늘 제가 브이라이브를 왜 하게 됐냐? 자, 이제 여기 이제 참 이게 뭐죠? 매일 매번 지극정성이에요. 우리 일본부의 얘들아 생일 마음껏 즐기자. 이게 이제 최근에 우리 팬분들께서 이 문구로 제 생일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SNS에서 이렇게 활용한 그 문구라 그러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한 며칠 동안 또 우리 일본부 분들께서 고민을 해주시고 시원한 또 파란 색깔, 제가 좋아하는 파란색으로 해서 하지마, 하지마. 이제 시작했는데 뭐 내 인사도 안 했구만은. 인사도 안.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뭐 아직 하지도 않았는데 뭐.
네.
방송 중이에요 지금?
네, 방송 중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네.
아니 제가 네. 형이
우영 생일 너무너무 축하해. 우영 생일 너무 축하해. 우영, 우영, 장우영, DJ 장, DJ 장, DJ 장, I love you. 아, 저 지금 녹음하다 왔습니다.
지금
녹음하다 와서요. 전 다시 가야 돼가지고요. 우영 생일 너무 축하해요.
와, 오늘 또 칼라를 또 네이비로 너무 안 했지.
파랑색, 파랑색. 아까는 인스타스토리 올린 거 봤어요? 다 파랑색으로 제가 꾸몄어요.
아니 뭐 앨범 나와요? 솔로 앨범 나와요?
파랑색 blue light, blue light. 皆さん blue light.
빨리 가요. 녹음하러.
아, 왜요?
빨리 녹음하러 가요. 나 오늘 찬성이도 아까 온다는데 내가 진짜로 제발 오지 말라.
아니 왜 생일인, 아, 우영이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받아서 그 에너지로 제가 안아드리겠습니다, 우영이. 아, 우영이 생일.
내가 오지 말라 그랬거든.
근데 너무 왜 이렇게 우영이 지금 생일인데 너 이게
내가 이거 하지 말라 그랬어.
왜?
원래 이거 나중에 내가 얘기해.
너 왜 그랬어? 왜 그러는 거야? 형 생일 때 너 와서 형 해줬잖아 그거.
아니 근데 우리 지금 바쁘잖아. 우리 지금
저희가 사실 진짜 바쁜데요.
바쁘잖아. 지금 생일 축하하고 앉아있을 때가 아니라고.
잠깐만, 우영이, 여러분 우영이랑 하자. 하나 둘 셋.
<laughs> 그래, 고마워.
자, 어?
빨리 넘어가라.
그래서 아니, <laughs> 맞네.
이제 우리도 일본부 분들께서 이렇게 해주시면서.
네. 우영 생일 너무 축하해. 후.
알겠어. 빨리 빨리 가. 고마워.
아, 진짜 귀엽다.
진짜 고마워. 내 찬성이 오라는데 오지 말라 했는데 형은 어쩔 수 없다. 오늘 회사의 스케줄
아니야, 나는 원래 올라 그랬어. 스케줄이 없다 하더라도 난 널 위해 올라 그랬어.
내가 진짜 절대 오지 말라 그랬거든. 멤버들 다.
아니 진짜 뭐 아까 만났어요. 샵에서 만났는데 저기 이따 갈게 했는데 아, 자연스럽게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더라 그냥.
나는 무시했지.
<laughs>
오지 말라고.
뭐 어쨌든 간에 네, 알겠습니다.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저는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아무튼 여러분, 네, 알겠어.
고마워.
빨리 가, 고마워. 빨리 가라고 하시네 여러분들도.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미안해요.
누구야?
I love you.
누구야?
우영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안녕.
아, 민준이 형 진짜.
우리끼리 나중에 따로 전화할게. 그럼 난 갈게요.
안녕.
슝.
가요.
우영아 생일 축하해.
고마워. 아유 참. 아니 저 형은 지금 위에 이제 스케줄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왔고, 제가 또 뭐 인트로도 없이 막 훅 들어오네. 아무튼 그 파란색의 시원한, 그래서 제가 오늘 4월 30일, 89년 4월 30일 제 생일을 이렇게 또 축하해주기 위해서 또 사랑스러운 우리 일본부 분들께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또 팬분들과 인사를 나눌 수 있게끔 시간을 또 만들어 주셨고, 아까 민준이 형이 잠깐 인사를 하고 갔는데, 근데 저희가 다들 여러분도 이제 다 눈치채고 아시겠지만 저희 너무 바빠요. 네, 너무 바쁘고, 물론 여러분도 바쁘시지만 저희가 또 아시잖아요. 이렇게 뭐가 이렇게 나올 때 한번 바쁠 때 이렇게 확 바쁘잖아요. 그것도 그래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최대한 우리 멤버들이 제 생일을 축하해 주는 건 고맙지만 최대한 나는 내가 간략하게 우리가 좀 인사를 하고, 지금 뭐 준비는 좀 화려하게 해줬는데 제가 앞뒤로 너무 지금 빨리 우리가 달려야 되는 그게 있어가지고 이게 이제 괜찮겠냐, 사실은 이제 할까 말까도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안 하면 이거는 이제 팬분들에 대한 좀 매너가 아니다, 예의가 아니다 싶어서 오케이 그러면은 합시다 라고 했는데, 아까도 찬성이도 그렇고 다들 이제 당연히 이렇게 몰래 어디 숨어가지고 깜짝으로다가 이렇게 짜잔 하고 하려고 했겠죠. 근데 그걸 제가 제발 왜냐면은 다들 뭐 제가 할 게 많아요. 지금 너무 바쁘고 앞뒤로 사실은 여러분 이게 너무 바빠가지고 저희가 이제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되고 집중을 해야 이렇게 따닥딱딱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타이밍이다 보니까 제가 제 생일을 뭐 이렇게 챙기고 뭔가를 즐기고 이럴 좀 여유가 없었는데, 아 그래, 이 시간만큼은 우리 팬분들과 인사라도 나누면서 내 생일을 좀 느끼자 싶어서 최소한의 것이라도 하자, 그래서 이제 하게 됐고, 여기 이제 케이크 보니까 LP죠 이게. 턴테이블 컨셉으로 해서 또 저를 위해서 이렇게 예쁜 케이크를 만들어 주셨어요, 우리 이번 분들께서. 이 초를 하나를 꽂아 볼게요. 일단은 저희가 좀 서로가 불안하지 않게, 예, 최대한 우리가 또 안전수칙을 지켜야 되니까 불은 붙이지 않고 또 불지 않을게요. 이렇게 초를 꽂고 같이 한번 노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장우영 생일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보면은 최근에 잭시미스의 광고를 찍은 그 이제 컷 중에 하나네요. 이걸 또 예쁘게 이렇게 여러 가지 제 활동에 있었던 이런 사진들을 이렇게 또 우리 본부에서 정성껏 준비를 해줬어요. 최근에 잭시미스, 예. 그리고 그 춤추는 거 나갔죠. 예, 프리스타일로 추는 게 나갔었고, 또 보자. 이거 또 우리 태양음검 시절 때 이거 게임했을 때 벌칙으로 이런 거 붙였었던. 그리고 또 이거는 저기 너무뽀 때네요. 너무뽀 때 한창 머리 기를 때. 알겠습니다. 그리고 몇 개를 꽂아볼까봐. 이건 뭐야? 이거는 저기 준호 그 맞이할 때 와일드식스에서 <laughs> 이것도 태양영검. 아유, 표정이 요거 한번 꺼줘볼게요. 자, 또 아까 이거는 이것도 태양영검이네요. 작년에 우리가 또 태양영검을 쭉 하다 보니까 이것도 와일드식스 이거 귀 머리띠로 뭐 테스트하는 거. 이것도 태양검 저기 시즌즈였죠 이게. 시즌즈. 시즌즈. 좀 멀쩡한 거 좀 올려야겠다.
아, 시즌 그리팅. <laughs> 뒤에 적혀있네요. 아, 이건 살쪄서 안 되겠다. 아, 이것도 아는 형님 때 2PM 우영 태양곰 추석 특집. 아, 이것도 해바라기 또 하나 꽂을게요. 야, 이걸 또 이게 그죠? 쉽지가 않아요. 이거 우리 태양곰 저기였죠? 스페셜 데이. 아, 네. 아, 좋아요. 센스가 있어요. 아, 이때 얼굴 괜찮은데. 이때까지만 해도 괜찮았었는데. 아, 요즘 요 몇 달 이제 저희가 앨범 준비하느라고, 앨범 준비라고 하면은 이제 첫 시작이 곡에 대한 이렇게 기획 회의를 많이 이렇게 하는데, 그때 이제 너무 이제 에너지를 좀 많이 쓰다 보니까 <laughs> 멀쩡하고 좀 올려야겠다. 아, 요건 또 이제 GQ 촬영 때 맞죠? GQ 맞네요. 아, 나 혼자 산다. 아, 이때만 해도 좀 그래도 봐줄만 멀쩡했는데. 그래서 이제 곡 작업하고 이러다 보니까 지치니까 자꾸 소파에 눕는 거야. 자꾸 소파에 누워가지고 애가 얼굴이 찐빵이 됐더라고 점점. 아유, 애 봐봐. 찐빵이 됐어. 하지만 우린 멋진 결과를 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기다려달라. 야, 이거 뭐. 아이돌이에요, 아이돌. 네, 아이돌이에요. 아, 준호 맞이하는 거 이거 하나 하자. 너무 보였고. 이건 또 뭐야? 아, 문명특급에서 나갔던 거. 이게? 아, 여기였고. 하나 더 꽂아보자. 자, 이렇게 해서 다양한 2020년부터 해서 2021년 우영이의 모습들입니다. 작년에 이렇게 좀 생각이 많이 나요. 예, 이런 거 이제 문명특급 이런 거 보니까 아는 형님 이렇게 예능 프로그램, 근데 보니까 태양영험도 그렇고 작년에 우리가 많이 했었던, 아, 이거 민준이 형이랑 뮤플리에서 표정이 아주 별로네요. 네. 자연스러운 게 저니까, 예, 그런 것 같아요. 자, 댓글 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팬들. 우영이 되게 열일했네. 고생했죠. 저만 열일을 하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열일을 하는 와중에 우리 또 2PM을 응원해주고 항상 관심을 주고 다들 바쁠 텐데, 그죠? 다들 마스크 쓰고 생활하느라고 답답하고 지루하고 그럴 텐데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또, 예, 감사합니다. 이게 여러 가지를 좀 꽂아봤어요. 오, 예쁘네. 예, 저는 저녁 먹고 오늘 또 회사에서 좀 스케줄이 있었어가지고 그것 좀 스케줄을 소화하고, 그리고 오늘 우리 좀 팬분들을 보러 왔습니다. 아까 찬성이가 너무 아쉬워하더라고요. 찬성이가 우영아, 언제 하니? 그래서 야, 진짜 오면 진짜 끝이다. 네. 그래서 좀 심하게 얘기했어요. 진짜 야, 진짜 오지마, 진짜 오지마. 왜냐하면 다들 지금 이제 각자 이제 컨디션 지금 조절도 해야 되고, 그리고 목 관리도 해야 되고, 그리고 체력 관리, 예, 그리고 또 오늘 생일이라고 전화가 문자가 안 이준호야. 준호야.
장우영이,
야야야.
장우영이 happy birthday. 장우영이, 장우영이
야야야. 야야.
지금 V LIVE 중이가.
지금 내 스피커폰 켰어.
잘했다. 옆에 민준이 형 있나?
아, 아니, 아니.
민준이 형 갔나?
민준이 형이 나 시작하자마자 왔길래 그래서 내가 보냈어.
어. 보냈어? 아, 잘했다, 잘했다.
아니, 야, 우리가 내가 그 이제 이거 아까 찬성이도 뭐 그러고 계속 막 뭐 언제 하냐 뭐 이러길래 내가 이제 안 하지 말자, 이거 하지 말고 우리 지금 앞뒤로 너무 바쁘잖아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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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지, 그지.
너무 바쁘고 이러니까 이제 팬분들도 다 이해하실 거다.
바쁘지. 어, 어, 어.
다 이해하실 거다. 그러니까 너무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잘 얘기를 할 테니까 했는데 민준이 형은 오늘 또 저기 스케줄이 있었던 거야, 회사에.
아, 맞나?
그래가지고 이제 지나가는 찰나에 이제 인사를 하고 간 거지.
아따.
근데 내가 절대로 멤버들 지금 컨디션 관리와 각자 스케줄에 집중할 수 있게.
그치, 그치.
맞아. 야, 솔직히 우리가 지금 1분 1초가 지금 그렇잖아.
장우영 또 말 많아졌네.
나 오늘 짧고 굵게 빨리 탁 치고 빠져야 돼.
아, 뭔 소리야, 야. 하루 왼종일 해야지, 팬분들이랑 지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대화.
준호야, 우리 너무 바쁘다.
길게 해야지.
준호야, 너무 바쁘다.
야, 아, 난 아까 녹음해가지고 살짝 멋이었다.
어디야?
나 지금 뭐냐, 친구가 가게 이제 오늘 접는다고 해갖고, 문 다 닫아놓고, 잠깐 인사하러 왔다.
가게를 접는다고?
요새 좀 힘든갑다.
아유, 그래, 그래. 아, 참나.
그래, 그래서 지금 인사하고, 그러고 이제 집에 갈라.
서로 그래, 위로하고.
그래, 그래. 잘하고, 야, 준호,
야, 우영아, 내가 그 지금 팬분들 지금 다 듣고 계시잖아.
듣고 계시지?
그 뭐 스포 좀 해도 되나? 앨범 스포 좀 할까?
아니, 뭐 할 거 있냐? 우리,
어, 해. 아주 그냥 앨범 스포를 해야지.
아니야. 일단은 그 나중에
해, 우리가. 아니야, 우리 앨범 스포를 해야 돼.
그러니까 뭐 할 거 있어?
해. 앨범 스포 지금 해.
아니, 그러니까 뭐 할 거 있어?
뭐, 해줄까? 바로 해줄까?
아니야. 아니, 그, 야, 그 나중에 그 형우 형이
알았다. 어, 어.
그 지금 보낸 거 있으니까 나중에 그거 뭐 우리한테 좀 올 거야.
아, 예, 예.
공유될 거야.
예, 알겠습니다. 저희는 저희끼리 업무를 또 해야 되니까 그거는 또 나중에, 예, 대화를 나누시고요.
예, 예, 예. 예, 확인 부탁드릴게요.
예. 예, 장우영님 아무튼 생일 축하드리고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네, 팬분들이랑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준호 씨. 네, 들어가세요.
예, 들어가세요.
네. 팬분들과 오래오래 행복하래. 아, 참. 감사합니다. 우리 준호 씨. 예. 좀 이렇게 친구를 위로하는 이제 발걸음 하면서 또 저를 또 이렇게 또 챙겨주고, 저희가 요즘 자꾸 이렇게 바쁘다고 생색을 좀 내는 것 같지만 생색을 낼게요. 예, 그래야 여러분들이 안심을 할 것 같아서. 예. 오늘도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하는 얘기는 장우영이가 하는 거니까 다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죠? 예, 제가 오죽했으면 우리 멤버들의 이 스케줄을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랬을까요? 그죠? 우리 멤버들은 다 오고 싶어 하지만 제가 애초에 막았다. 예, 그런 점 이해 부탁드리고, 앨범 스포 할 거는 글쎄요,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잘 모르겠어요. 제가 스포 같은 걸 좀 잘 하는 성향이 아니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몰라서, 제가 아시잖아요. 중간이 없어요. 그래서 전 잘못 입 뻥끗하면 큰일 나고, 다들 조심조심 해야 되는데, 이게 언제부터 이거 뭐 해야 해가? <laughs> 아니, 내가 진짜로 이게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게 뭐, <laughs> 아니, 내가 한번 LP드장에서 뭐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뭐 이런 말을 했는데 내가 웃었다고 뭐 해야 해를 너 뭐 알면서 뭐 버블에서도 뭐 그러고. 근데 저는 진짜로 뭔 소리 하는지를 몰라요. 저는 그때 왜 웃었냐면요. 그때 제가 과제 얘기를 할 때였어요. 근데 좀 제가 사실 뭐 여러분들이 교수님 교수님하고 제가 과제 얘기를 하고 하는데 그때마다 조금 민망해요, 사실은. 과제 내주고 이런 게. 그래서 나는 각자가 해야 되는 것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좀 민망하더라고. 그래서 나 웃었거든.
근데 도대체 이게 누가 좀 설명을 해줘봐. 이게 뭔데 이게? 이게 요새 뭐 갑분싸 이런 거 같은 그런 말인 거예요? 장우영 오스카 가자고? 제가 왜 가요? 저 드림하이로 갈 순 없어요. 전 이미 드림하이 됐어요. 민망하면서 제일 잘하면서, 아니 진짜로 정말로 정말로 뭔데 이게? 아니 뭔지 좀 설명을 해봐. 그러면은 뭔데요 그게? 아니, 솔직히 봐요. 다른 애들은 다 해야 해를 얘기하는데 나는 그걸 말한 적이 없잖아. 뭘 얘기를 해봐. 빨리 할 말 있으면 해봐. 날 납득시켜봐봐. 연기 대상 장우영이래. 아 진짜 진짜로 진짜 안 속아 이제, 안 속아요 이제. 아 거짓말쟁이. 우영이 연기해야 해. 참 진짜 오늘이 4월 30일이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진짜. 태균 오빠 대신 빈센조로 연기하다. 진짜 난 뭔 소린지 모르겠고 여러분들이 나를 좀 이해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왜 나만 모르는지, 예, 왜 나만, 아, 진짜로 진짜로요. 그래요. 6월 컴백, 6월 컴백이라고 기사가 났죠? 아니야? 최근에 무슨 컴백합니다 했는데 6월이라는 말은 없었나? 아, 그것도 그냥 나간 거구나. 근데 여기 팬분들은 6월 컴백 막 이러시, 아, 준호가 오늘 6월 컴백이라고 스포했어. 아니야? 아, 그러니까 나도 몰라서 컴백이 언젠지. 언젠데 도대체 언제 해 우리? 언제 해요 도대체? 저희 헤이는 작년 9월부터 했거든요. 펭수가 했대.
아, 그러면은 그 기사가 나간 건 월 이런 건 없었고. 근데 뭐 6월이 7월이고 7월이 6월이고 뭐 그게 다 그때 뭐 다 여름이고 그죠 여러분? 근데 제가 이렇게 뭐 확신을 할 수가 없는 게 늘 한치 앞을 모르는 게 늘 우리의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뭘 이렇게 함부로 약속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늘 저희가 희망하는 날짜는 있겠죠. 희망하는 날짜는 있을 거고, 그리고 심지어는 마음은 훨씬 더 저 앞에 있었다. 이미 앨범 2개 냈어요. 마음은 이미 앨범 2개 냈습니다. 예, 그렇지만 물리적으로 또 더 좋은 노래, 그리고 좋은 그런 시기, 좋은 뭐 컨셉 이런 것들을 계속 이렇게 하나하나를 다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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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시간이 자꾸 이렇게 듭니다. 근데 그만큼 심혈을 기울인 거고, 그만큼 모두가 2PM에게 집중하고 있다. 그리고 하나하나 이렇게 쌓아 올라가고 있어서 요즘 따라 더 긴장되는 하루하루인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를 놓치진 않았을까, 뭔가를 또 놓치진 않을까, 뭔가 부족하진 않을까, 그런 이제 시간들이 계속 쌓이다 보니까 이제 정말 좋은 음반이 나오는 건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알겠습니다. 6월 이렇게 하지 말라고. 니네 이렇게 하지 마. 이게 해야 해랑 뭐가 달라. 지금 니네들 마음대로 생각하잖아. 아니, 나 6월 컴백이라고 누가 올렸길래 나 6월 컴백이냐고 물어본 거야. 그 기자가 그 기사 그렇게 났는지. 왜냐면 우리 그 공식 기사가 아니잖아요. 그 난 게. 그러니까 공식 기사가 아니었거든. 싫어 싫어. 아, 6월. 아, 6월로 그냥 가야 되는 거야? 그랬다가 7월이면 그럼 또 뭐 나 오스카야? 어? 오스카야? 뭐 오픈카야?
아무튼 이미 우리 마음은 앨범 2개를 냈어요. 네, 앨범 2개 냈고, 오늘 제 생일을 이렇게 축하해주기 위해 또 팬분들 V LIVE 같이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걸 준비해준 우리 일본부 너무 진짜 고맙고, 이게 그렇거든요. 꼭 이렇게 제가 당연히 이렇게 축하를 받아야 되고 이런 건 아니지만, 이런 자리 아니었더라 하더라도 항상 집에 혼자 있는 것보다 일하고 있는 일터가 그 생일날 훨씬 나아요. 지금 저도 지금은 저희가 시간을 내서 시간을 공을 들여서 이제 브이라이브를 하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인사하려고 하지만, 평소에도 그냥 일터에서 제 생일을 보내는 게 생일날 꼭 그렇더라고. 덜 허전하고 또 축하도 직접 받고 얘기도 나누고, 나 올해 몇 살 됐다, 뭐 그런 거 얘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런데 오늘도 좀 많이 제가 위로받고, 최근에 참 많이 바빴고 그리고 앞으로도 바쁠 예정인데 그런 저에게 진짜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오늘 생일 케이크이고 생일 파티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 어제부터 또 계속 제 생일 축하해주는 우리 팬분들, 예, 진짜 너무 감사해요. 오늘도 많은 우리 또 지인분들께서도 이렇게 막 인사를 해줬는데, 제가 이제 다 답장을 좀 자꾸 이제 일이 막 자꾸 밀려 있다 보니까 일을 하다 보니까 답장도 늦고 좀 그랬던 오늘이네요. 너무 감사하고 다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빨리 우리가 다음에 언제인지 제가 지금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다음에 또 인사 우리 빨리 할 수 있도록 하고, 여러분들 이제는 여러분들도 다 대충 눈치챘고 뭐 다 아니까 이미, 예, 이제 뭐 2PM이 곧 나올 거다라는 거, 이제 정말 임박했다라는 거는 느껴지잖아요. 예, 더 많이 기대해도 좋아요. 더 많이 기대해 좋고, 이제 저희가 군대 가기 전에 Six Nights 그리고 Promise 앨범을 그 이후에 6명이서 이제 정말 새로운 또 첫 걸음인데 많이 기대해 주시고, 준호가 아까 자꾸 뭐 스포 스포 하는데 어떻게 제가 스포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저의 준비하는 마음에 있어서 어떤 드는 생각은 아주 아주 2PM스러운 모습이 여러분들께 비춰질 거고, 그러면서도 새롭다. 그러면서도 새롭다. 뭔가 진짜 2PM만이 나올 수 있는 무드고 2PM만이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인데, 아, 새롭다. 네. 뭔가 신선하다, fresh하다, 이런 느낌을 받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 멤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최근에는 그 찬성이가 이렇게 군대 가기 전에 촬영했던 드라마 맞죠? <laughs> 드라마가 다큐멘터리 아니잖아요. 네. 드라마가 이제 뭐 지금 하고 있는 거 하나요? 하고 있어요? 오늘 했나요? 아, 조금 전에. 아, 12시에? 아, 6시에? 아, 몰라요. 잘. 저는 그냥 뭐 찬성이가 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무슨 엔터테인먼트 뭐 사장인가 그런 역할로 나왔더라고요. 우리 찬성이 응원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꼭 다시 금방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 고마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